누구냐 너?
누구냐 너? 매 쉬는 시간 나한테 튀어와. 햄버거랑 딸기 사오고.
셔틀 뭐 그런 거였니?
동이 나랑 안 맞아? 맞을래? 이 새끼가.
미안. 내가 맞는 걸 싫어해서. 개인적으로 뭔가 잘못을 했니?
그런 게 어딨어 이 돼지 새끼야. 이 씨가 어?
만만해서?
그냥 만만해서가 아니라 존나 만만해서. 아! 아! 너 뭐 체육관에서 잽잽 좀 치냐? 제로에 가하다 씨발.
과연 동현이에게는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자, 지금 시작합니다. 내 안의 그놈. 잘나가는 조폭 출신의 성공한 사업가 장판수. 한편 학교 일진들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동현.
이 난간에서부터 쭉 걸어서 저기 걸려있는.
다시 안 온다. 응? 이 빌어먹을 동네.
그 순간 동현은 발을 헛디뎌 추락하면서 밑에 있던 판수 위로 떨어진다. 다행히 눈을 뜬 판수.
학생.
뭐? 학생?
정신이 들어요?
네.
정신이 좀 들 학생?
근데 사람들이 자꾸 학생이라고 부른다. 돌아가셨던 아빠까지 생기고.
아빠?
몸이 바뀐 자신의 모습을 본 판수.
아빠야 아빠. 정말 몰라보겠어? 어쩌라고.
자신의 몸에 다이빙을 해서 다시 돌아가려는 동현의 몸에 판수. 쉽게 돌아갈 일 없고.
아, 죄송합니다. 이 돼지 새끼, 네가 우리 사장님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중환자가 있는데.
나중에 얘기해.
너 이 돼지 새끼, 너 한 번만 더 내 눈에 띄면은 그때 불판 위에 있을 줄 알아. 알았어?
실패하고 집으로 오게 된 판수.
자, 많이 먹어 아들. <laughs> 자, 아빠의 정성을 봤어. 왜 그래?
엄청나게 많던 음식을 순식간에 먹어치운다.
그러니까 이쁘네 우리 아들.
반갑소. 나 장.
학교에 간 판수는 교장에게까지 말을 놓는다.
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건 아닐까요?
무슨 뭐 나쁜 짓이라도 했다는 겁니까?
어이, 내가 한번 알아볼 테니까 아저씨는 그만 가보지.
뭐?
그렇게 동현이에게 있었던 일에 대해 알아보는데
이 난간에서부터
김동현! 그만해!
몸이 바뀐 이유로 알게 된 판수.
그 밑에 내가 있었다.
그러게 내가 내일에 상관하지 말라고 했잖아.
몸의 주인 동현이가 좋아하는 현정이가 나타나게 되고
오현정!
그때 갑자기 나타난 현정이 엄마에게 반해버리는 판수.
너 동현이니? 야! 진짜 오랜만이다.
미선아.
지금 말 깠냐? 어?
얘 머리 다쳤다니까? 지금 제정신 아니라고.
알고 보니 현정이 엄마 미선이는 판수의 첫사랑. 거기다가 현정이는 판수의 딸이다.
너 이 돼지 새끼. 너 한 번만 더 내 눈에 띄면은 불판 위라고 했지. 양념 발라줘?
아! 내가 은혜를 잘못 받았다.
제가 이때 아니면 언제 사장님 영혼에 손을 대보겠습니까?
반드시 돌아간다.
절대로 돌아가시면 안 되죠.
어?
아니 이렇게 싱싱한 몸을 얻으셨는데 뭐 군대 다시 가시는 게 좀 걸리긴 하지만.
먹지 마. 딸과 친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제가 미혼이라 사장님 비주얼에 신경을 좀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판수는 몸이 바뀌기 전에 당뇨랑 고혈압으로 먼저 갈 것 같아 방학 동안에 피나는 노력으로 살을 빼 훈남이 돼서 나타난다.
아이씨, 뭐야 너?
나는 어때?
지금 나보고 고필이랑 사귀라는 거냐?
저도 고필이잖아.
아, 어쨌든 안 돼.
선물부터 고백까지 받게 되는 판수.
고백 받았어?
40 넘어서 깜빵 갈 일 있냐?
그럼 나랑 사귀.
그렇게 여학생들에게도 인기 폭발인 판수.
주말까지 꼭 대답해줘야 돼.
추락사고로 영혼이 바뀌어?
당신 배꼽 옆에 복숭아 모양의 작은 반점이 있어.
그러나 판수는 미선이를 찾아가 자신이 판수라며 은밀한 부위까지 말한다. 당황하는 미선.
아유,
나 이상한 아저씨가 됐어.
판수의 몸으로 깨어난 동현이 집으로 오게 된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빠! 아빠! 내 몸을 훔쳐서 경찰에 신고해! 119 112! 아이씨!
지금 둘이서 짜고 지금 나 놀리고 있는 거지? 그치?
앉아. 아빠 앉아.
판수와 동현의 몸이 바뀐 사실을 알게 된 아빠.
미선아.
이제 와서 뭐가 달라지는데? 결혼해서 아내까지 있는 사람이. 그러니까 사람 더 비참하게 만들지 말라고.
판수는 미선이를 만나 키스를 날려버리다 뺨을 날리게 된다.
네, 잠시만.
현정이는 친구들의 함정으로 위험에 처하게 된다. 이 사실을 안 판수는 현정이를 구하러 간다.
현정이한테 나쁜 일이 생긴 것 같다.
네가 이제 와서 이러면 안 되지.
친구들은 현정이한테 나쁜 짓을 하려 한다. 과연 판수와 동현이는 서로 자신의 몸을 되찾을 수 있을까? 그리고 판수와 동현이는 자신의 사랑을 찾아갈 수 있을까? 지금까지 블루좀비 영화리뷰 내 안의 그놈이었습니다. 영화 내 안의 그놈은 엘리트 아재 판수와 셔틀 동현이가 추락사로 몸이 바뀐다. 그러면서 판수의 첫사랑과 자신의 딸을 만나게 되는 이야기다. 몸이 바뀐 아재와 고딩의 유쾌, 발랄, 코믹, 멜로, 액션, 대유잼의 향연이다. 몸이 뒤바뀌는 소재는 영화의 흔한 소재인데 배우 박성웅과 진영이 1인 2역 연기는 정말 놀라웠다. 서로 닮은 연기를 위해 합숙까지 하며 연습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믿고 보는 배우 이준혁, 라미란, 김광규의 연기로 완성도가 높아진 영화라 생각합니다. 흔한 소재로 한 영화이지만 순간순간 빵빵 터지는 웃음 포인트가 많은 영화입니다. 연말 주말에 가볍게 보기 좋은 영화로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블루좀비였습니다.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화로 만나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